최근 국내외 이슈 중 가장 핫한 소식, 싸이의 젠틀맨이 인기를 끌고 있다는 것인데요. 하지만 국내에는 이보다 더 의미 있는 움직임이 있습니다. 바로 가수 조용필이 십 년의 침묵을 깨고 낸 신곡 Bounce가 엠넷과 네이버 뮤직 등 각종 음원 사이트에서 일 위에 올랐다고 하죠. 그 인기 비결을 지금부터 알아봅니다. 조용필은 이번 앨범에 록과 팝, 발라드 등 장르를 망라하는 젊은 음악 열 곡을 수록했습니다. 신곡 Bounce는 통통 튀는 듯한 피아노 반주와 어쿠스틱 기타의 조화가 인상적인 노래로 무겁지 않은 멜로디와 가볍지 않은 가사가 인상적입니다. 일 분가량 공개된 타이틀곡 헬로 티저의 세련된 영상미도 눈을 사로잡습니다. 조용필은 대한민국 최고의 싱어송라이터죠. 천구백칠십오 년에 발표한 돌아와요 부산항에가 전례 없는 히트를 기록한 뒤 싱어송라이터로서의 능력을 인정받은 조용필은 이후에도 다양한 곡들을 직접 작사, 작곡해왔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에 발매된 창밖의 여자는 대한민국 가요계 최초로 백만 장 이상 팔린 음반이며 천구백구십사 년에도 대한민국 최초로 음반 판매량 천만 장을 기록한 가수가 되었습니다. 이천오 년 팔월 평양 공연에서 냉랭했던 북한 관객석을 감동의 도가니로 변화시킨 조용필. 이번 앨범도 다가오는 이십삼 일 서울 올림픽공원에서 공연 형태의 쇼케이스를 통해 직접 공개됩니다. 가수 조용필은 이번 앨범을 통해 자신의 초심을 증명했죠. 스스로의 틀을 깨고 또다시 새로운 변신을 시작한 아티스트 조용필. 대중을 사로잡은 그의 인기가 정말 당연해 보이네요. 앞으로의 변신도 기대해봅니다.